선서. 우리는 국회가 국회에서의 증언, 잠정 등에 관한 법률 소관 업무에 대한 이천이십이 년도 국정 시월 십이일 전라남도 교육감 김대중.
떨어진 우리 아이들의 학력을 높이고 더 커져버린 학력 격차를 줄이기 위하여 정밀한 학력 진단, 안전한 등하굣길을 위하여 통합원래 구축 사업을 추진하는 한편 학교 내 위험시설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이 처리할 수 있도록 외부 위탁 관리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와 포스트 코로나 등 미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하여 우리 아이들에게 미래 교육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.
설계, 정면 이것들도 조사를 해보니까 내진 설계 대상 육십 년 이상 건물들 따지면 여기 사오십 년 된 건물 내진 설계 사다리만 설치해놔도 저런 거에 대한 대책을
그러니까 교육처마다 진행 상황이 다른 정도가 아니라 그런.
중에 한 명은 순찰관, 한 명은 공모, 이렇게 공모 있는 겁니다. 또 있습니다. 홍보 담당관들. 말하기 좀 이례적이죠. 이분 경력을 봤더니 발악된 분 경력도 어, 학력이나.